레이저 제모 하셨나요? 아니 턱 레이저 그거 했는데 하고 있거든요. 턱 레이저 그거? 턱이랑 그 인중? 야 이거 레이저 제모 하는 중에 면도가 계속 안, 잘 안 되더라. 그냥 뭐 시원하게 안 된다 그래야 되나? 그 상남자식 면도가? 그래가지고 진짜 개빡쳐가지고 파렵시 힘주고 이제 면도해서 맨날 피철철 나. 음. 턱이랑 인중하고 있는데 하... 제대로 하자 이제. 음 원래 시원하게 안 된다고? 아 나중에는 쉬용된다. 장인 두니주니 스승님 손목 부상이라더니 발로란트 아 여덟 시간이나 하시던데요. 아니 안 그래도 이 양반 금방 나왔더라고. 음. 근데 이 양반이 왜 손목 부상이야? 롤체 저 딸깍딸깍밖에 안 하는데 그죠? 애초에 파렵지는 크게 안 아플 줄 알고 있었습니다. 예. 파렵지도 오늘 뇌지 거의 뇌 아주 뭐지? 머리가 엄청 아프더라고. 하도 쳐자가지고. 문 열어놓고 자면 괜찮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늘 그 재활 운동하러 갔는데 오 빠이야 좋아요. 일 등이네. 아 잠깐만, 쌓고 또 쌓고 지하 세계를 곁들인 쌓고 또 쌓고. 오케이 제대로 맞지? 케일 케일 그렇지. 팔비 삼육구. 에이디가 궁을 쓸 때마다 이씩 늘어요. 싸업세한테 연패 깨졌네요. 와, 팔비 제일 좋아하는 거. 바로 상남자? 바로 박아요. 어. 상특 자방체 안 보고 바로 박기. 휴. 오케이 다행이다. 좋은데요? 좋은 거 걸렸구만. 체력 나서스 갑시다. 음. 스택 시너지에 스택 증강, 스택 자방체네요. 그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예, 주랭랑 합시다. 그냥 나쁘지 않아. 팔체. 야, 삼마만 쓰자. 쓸만하잖아.
천천히 놀아드리지.
상특 버러지 스쿼드 삼 연승. 오 레벨에 이 자방체, 육에 삼 자방, 칠에 사 자방. 깔끔한데? 야, 체력도 높여주고 그죠? 나서스 좋은데요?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그죠? 이 아이의 템을 무얼로 줘야 할지 모르겠네 사실. 그죠? 뒤져 이 리신아. 리신이 죽어야지 나서스 피가 십오나 늘어요. 음, 다 갖다 바-, 갈 수도 있거든요. 쾅, 좋아요. 그렇죠. 일단은 개서스 빠르게 reroll 치죠. 이거는 무조건 사팔이 맞다.
내가 해결하겠어.
빠른 판단. 왜 사팔이 맞는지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일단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요거 하나 정도 사치. 오케이, 좋아요. 왜 이거 하나 정도 사치를 부렸냐? 왜 이번 턴에 사팔을 쳤냐면 어차피 개서스만 삼성을 찍고 업을 밀어가지고 깔끔하게 이제 자방 value 쪽으로 가져야 되겠죠. 시너지만 높여도 세지는 증강이 자방이거든요. 그죠? 이번에 갈기를 안 쓴 이유는 여기서 같이 갈 수도 있어요. 상징 먹고. <laughs> 이거 쳐먹고 쌍서스 나 혼자 저걸로 할, 할 수는 없는 법이긴 해. 그죠? 참 커친 갑시다. 일단은 요렇게. 하, 씨, 아군 사망 씨 하나 씨, 좀 안 맞는데. 그래요. 개서스 형님 공속 갑시다. 이러면 뭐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아, 좀 아쉽네. 공속은 맞지 말고 그냥 체력만 받자. 검총보다는 피바가 맞긴 한데 이러면 슛! 어, 정손 좋은데? 개인적으로 쭉정 갑시다. 아, 인피를 갈까? 그지? 인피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거학이나. 장인 탈모 고민해본 적 있으신가요? 파렵지가 이제 그 공부하다가 롤체 하기로 하고 롤체 이제 처음에 이제 해가지고 대회를 준비하잖아. 그 대회에 이제 좀 계속 떨어지니까 뭐 머리가 계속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더라. 어. 정손 두 개 할까요? 그냥.
이러면 임피치. 어, 이러면 임피치. 아니 정손정손 해가지고 그냥 쌍란이나 할까 싶었는데 어 이러면 임피치. 세트? 세트가 무서워? 세트 바로 피해 파릅치는. 어. <laughs> 딜라인 뭐하노? 좋습니다. 어. 개서스 피도 많고 데미지도 센 개서스. 빡 그냥 씨. 오 데미지 존나 세네 진짜로. 암서스야. 어. 해위 싸가지 없이 씨. 연승을 하고 있어? 팔 사 팔 이로 쳤는데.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왜 K를 안 쳐 이 버러지야. 아 진짜 존나 빡치네. 사람 새끼인지 이게 좀. 음. 바로 잭스 뚝배기 깔아, 깔아왔죠. 음. 툭. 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하냐 나서스. 어. 좋됐다. 개서스 우세 우세 다시 넣으라는데 협재 이거 사실 핵심 우세였다는데. 우세 없으니까 좀 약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암별나서스입니다. 죽었을 시에 공속이 오르는 암별나서스. 에이디가 올라야지 원래 지리긴 하는데. <laughs> 개서스. 아 근데 딜 없는 버러지 조합 상대로만 이렇게 할 수 있고, 사실 딜 있는 조합이면 제가 좀 굉장히 힘들겠죠. 조준경 부착. 조준경을 하면 해커랑 같이 쓸 수가 없어요. 그건 알아. 알아. 일단 돌리죠 그러면. 아, 이거거든요. 이게 가장 좀 그게 아닌가. 해커를 이러면 제드 쓰면 되니까. 제, 제쏘 제드 쏘 아까. 제드는 뽑고 싶은데.
김정훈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장인 군대 가는데 수고하라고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어이 저기 조심히 다녀오세요. 수고하시고요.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육자방이면 좀 느낌 다르겠죠? 아이 정훈님 조심히 다녀오세요.
러지들 빨리 죽이고. 음, 깔끔하겠구만. 음. 야, 사전 안 먹어도 육자방이면 달라요. 이제부터 체력이 삼십씩, 공속이 사십 퍼센트씩 차기 때문에. 음. 어, 파렵자 다 얘기, 이야기 해놨어. 어. 신병 뭐하다 왔냐, 어, 파렵치 방송 보다 왔습니다 하면 알아서 다 잘해줄 거야. 어. 파렵치가 쭉 얘기해놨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음. 얘 때문에 세주아니 써야 되겠는데? 알리바이로 방패드나 받으려고 했는데 쉬엄쉬엄 잠깐 얼려줘야 되겠다. 이게 결국에 죽거든요, 나서스가. 너무 원맨으로 가면, 그죠? 쉽지가 않네. 싸움꾼 넣어줘야 돼. 싸움꾼을 넣어야지 커친을 받을 수 있거든요, 제가. 오, 아펠리오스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공속의 체력이니까, 그죠?
내가 길을 나아라.
갑시다. 해커를 받아줘야지 그 칸 이득이라는 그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어차피 쭈이 팔아야 되거든요. 나서스는 몸이 너무 약하다. 그것도 맞아. 다른 애들이 사실 육자방 좀 value에 넣었으면 조금 더 세긴 했겠죠. 근데 나서스 장점은 이제 쌓고 또 쌓고여가지고 후반에 좀 왕기형이다. 음. 아펠리오스 중고나라에 갖다 팔아야 되겠다. 아, 요즘엔 당근이잖아, 그죠? 중고나라 안 쓰고 당근 많이 쓰지 않나? 음. 마코의 황소여가지고 이렇게 썼는데 아펠 팔고 제드에 바이나 세주 씁시다. 예. 가고일 써줘야 되겠지 아무래도. 오, 밤끝인데 이러면 곡궁에서 루난 합시다. 블루소라카 사실 블소보다 밤끝에 제 생각에는 까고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르블랑 빨리 팔고.
내가 길을 나아라.
얘 근데 일성인데, 그죠? 일단 이렇게 쓸게요. 한 번 팔린 해커가 잘 안 나온다, 그죠? 연우는 세주 제드 하나 뽑고 싶었는데, 그죠? 이 새끼 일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아펠리오스. 갑자기 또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좀 무근본 조합 상대로는, 그죠? 궁을 좀 빨리 쓰거든요, 그죠? 뒤져 이 소라카야. 확실한 거는 끝까지 가면 제가 다 이깁니다. 그건 진짜 확실해요. 좋아요. 피들스틱은 공격 속도가 늘었을 때 벌어지기 때문에 쓰지 않겠습니다. 소라카 팔죠. 어, 제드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다 니 건데, 그죠?
앞에 공속 빨라지니까 씨씨 싸게 잘 싸는데? 그죠? 복원도 제드 주고 싶다 그냥. 사실 의미가 없는 복원인데 에이피 쪽이 아니어가지고 뺐거든요. 음, 나쁘지 않아. 체력이 존나 많아났어. <laughs> 딱밤 이 새끼야. 어, 괜찮다. 그죠? 아니 정말 강력하네요. 네. 체력도 늘고 공격력은 이제 나서스가 혼자서 bulk up 하면서 키우고. 오, 괜찮네요. 공속을 계속 주니까 자방을 뺀 나서스 천사백 매겼어. 어, 그죠? 육방 fast 육방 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굳이죠. 음. 케이라 쳐맞자 너 오늘 그냥. 먼지 나게 이 새끼야. 제대로 물렸지. 이 새끼야! 평타 세대 이 새끼야. 그냥 Q도 안 씁니다. 좋았지. 파렵지 연승 깰 때는 족버그로. 어, 버그 안 걸리니까 제가 바로 이기죠. 음. 존나 세네 나서스. 제대로 싸. 음. 제드템? 오, 거학이 제일 괜찮겠는데? 뭐 없잖아, 그죠? 거학이 낫겠다. 삼성덱이니까. 제드야. 제드. 좋아요. 알리 빼고 누누 정도는 생각을 해볼만하지. 음. 해커는 서풍이 안 뜬다는 점 또, 그죠? 나이스. 아, 근데 제드 날리는 게 더 좋긴 했겠다. 거학이어가지고. 잠깐만. 잠깐. 와, 총검 힐 개빡세네요, 그죠? 음. 개쎄 진짜. 음. 개소 진짜 개쎄, 그죠? 오, 이게 일 등각이 나오네. 하여튼 이게 벨베스 버전도 그렇고 제드 벨베스 버전도 그렇고 개서스 버전도 그렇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아군 사망시 자방체 무조건 하세요. 지금 체력이 이천백, 사천이백. 그러니까 찬란한 워모그 두 개 들어갔어요. 워모그가 너프를 먹어가지고 찬워모그 두 개 들어간 격이죠. 탈론을 못 이기죠, 케일은 또. 음, 북직이야. 어. 어차피 여기 저도 이기고요. 조준경 냅두고 reroll 친 판단이 아니고 조준경 나서스는 이미 제가 해커 조준경까지 다 실험을 거친 겁니다. 언제까지 실험만 하냐는 사람이 있었는데 파렵지 실험에 진심이잖아. 어, 아니 그러니까 조준경 나서스 해봤는데 족꿀이더라고. 그러니까 해커 타고 뒤로 날아가면 탱커부터 치더라고. 그런 버그도 있고 해가지고. 어 잠깐만, 안 죽어? 음, 그것도 그렇고 자방체를 하나 더 찾아가지고 육자방 하는 게 포텐이 훨씬 더 있었지. 음.
하나 더 있구만. 음, 저는 이제 블리츠와 크랭크 아이템이 아니고 그냥 솔라리로 얘네들 다 바뀌어주자고. 음. 팔십이 기 다시 아펠리오스 솔라리 여기 합시다. 오, 좋은데요. 결투가 넣어줄까 했는데 그냥 눈 하나 더 넣어줄까요?
나는 로봇이다.
음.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결투가? 결투가 그냥 넣어줄까?
포효 소리.
체감 한번 볼까요? 그죠? 제드 결투가 체감이? 잠깐만. 어, 이렇게 한다고? 배치를? 오케이 오케이. 가고일을 이쪽에 배치해 주셔야 됐습니다. 그래야 얘가 타겟팅을 덜 당했거든요. 어, 요번 턴에 도장이 쯔롯이어가지고 좀 많이 빡세긴 하네. 근데 파렵지 메인 캐리는 두 명이다. 이결투가 받은 제드도 있죠. 제드 피도 지금 거의 삼성피예요. 슥슥슥. 깔끔하게 그냥 음, 미쳤죠 그냥. 음, 요즘에 자방체 에이피 쪽이 너프를 먹어가지고 에이디 쪽으로 하는 게 훨씬 좋다고 보죠. 음. 내가 하는 플레이가 다 정답이야. 고민 고민하지마. 바로 reroll 슛. 그렇지. 케이라 가자잇. 케 케 케 케 케 케. Reroll 중에도 자방체 한번 싹 확인해 주면서 갖다 팔아주면서 케이라. 좆됐다 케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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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년아. 뒤져 이 쓰레기야. 왜 이제 떴어? 팔십 이자 본 거 다 날렸잖아. 얼마를 박은 겁니까? 좆박은 거지 뭐. 좆된 거지 뭐. 돈 진짜 많았었는데 그죠? 이템이어가지고 일 다시 삼부터 십 원 두 번 보고 쳤는데 그죠? 음. 이주문 육 레벨에 럭키 알리로 방패대 받자. 어, 방패대 괜찮겠네. 근데 럭키 알리까지 있나요? 육 레벨 럭키 알리. <laughs> 육 레벨 럭키 알리라는 단어는 처음 들어봤네요. 다시 배워. <laughs> 육 레벨 럭키 알리는 정말 처음 들어봤습니다.
누구 하나 나가겠군.
럭키 자크, 럭키 알리. <gasps> 이게 맞지, 그죠? 존나 럭키하네 그냥. 럭키 애니까지. 오, 럭키 알리스타에 정말 큰 뜻이 있었구나. 그냥 모든 일에 럭키라고 하면 기분 좋잖아, 그죠? 어. 오, 그 사람 되게 좋은 사람이다, 그죠? 럭키 알리라고 표현한 걸 보면 당연히 일어난 일을 럭키라고 한 사람이니까 되게 좋은 사람이네요. 어. 오케이, 이제부터 하나 뜰 때마다 럭키라고 해야 되겠다, 그죠? 음. 오케이, 럭키 연패.
오, 원lucky <laughs> 증강인데. 오케이, 럭키 천추. 오, 럭키 알리. <laughs> 럭키 이온 충격기 그냥 쓰자. 지하색이니까. 음. 오, 럭키 에이치피 오십. 좋아요. 오십 단위로 딱딱 끊는 거 이거 참 럭키한 거거든요. 계속해서 매섭게 강탈하는 파렵지. 파렵지 비기 조개수집가. 좋아요. 와, 럭키 소라카 좋아요. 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렵지도. 음, 근데 잠깐만, 블리츠 와크랭 크. 오! 럭키 소라카 파렵지 럭키 데이. 오늘 존나 럭키하구만. 와, 이게 롤체지. 럭키 가이 파렵지 좆됐다. 럭키 가이 파렵지 맞죠? 소라카 이성 바이 삼성보다 먼저 나왔어. 존나 존나 럭키한 데이야. 음, 우세 안 쓸게요. 이거 소라카 조개 또 빼는 거 나오겠지, 그죠? 바이 삼성은 봐야 되니까 블리츠 와크랭크 넣읍시다. 어, 럭키 럭키 하니까 진짜 잘 되네. 그니까 긍정적인 마음가짐 이게 제일 중요했던 거라고. 음. 오, 럭키 배치. 소라카도 안 쳐. 럭키 하우솔 치감. 오. 오. 럭키 바이. 호, 럭키 소라카. 좋아요. 럭키 보상? 슛! 럭키 다음 보상. 럭키 자방체. 럭키 주문력. 럭키 블리츠. 아, 럭키 연승했다. 큰일났다. 진짜 안 아프게 져야 되는데. 그리고 이걸 빼야 됩니다. 까감용발 해야 되니까. 두 번 지는 게 베스트. 오, 나이스. 오, 이런 스쿼드한테 지네요. 이건 진짜 럭키하다, 그죠? 원래 이기는 건데 졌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오, 럭키 세븐 좋아요.
오, lucky 바이 좋아요. 까갑 용발 완성. 럭키하죠.
쳐줄까?
럭키 자재기 슛. 어우 잠깐만, 자재기가 있겠지요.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럭키스타.
혼내기들이 꺼져라.
럭키 자재기가 없는데. 오, 럭키 죽검의 수은. 그죠? 나이스. 와씨, 애들 세다. 고 용발 빼줘야 되는데 어떡하죠 저? 지하세계를 또 타야 되나? 어, 뭐 이론상 말은 안 돼. 왜냐면 한 자리가 남기 때문에 럭키하게도. 호, 럭키 벌레 컷. <laughs> 좋아요. 럭키 칠 레벨 소라카 삼성 주세요. 소나 한번 보고요. 아니 그 럭키 바이 하고 싶은데. 바이 삼성을 하고 싶은데 그죠? 럭키 펀치! <laughs> 럭키 블리츠. <laughs> 존나 세네 럭츠. 어휴. 모르겠네. 오, 럭키잖나. 진짜 럭키잖나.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럭키 바이,
내가 좀 거칠어.
럭키 모렐로, 럭키 이온.
크, 까가. 크, 안 지죠. 어, 이거 럭키 카밀한테 막타 맞을 각인데. 사에커 카밀 못 이기겠는데.
플라스 톡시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활곤하실텐데 방송 감사합니다 장인.
아이, 감사합니다. 오, 럭키 배치 카운터. 그죠? 치감이 없네 근데. 그죠? 오, 잠깐만, 소나가 죽으면 안 되는데. 소라카가. 그죠? 천추. 뭔 럭키야 슈발. 그냥 운 존나 없구만 그냥.
안농님 슈퍼채팅 칠만 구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동님, 아이고 럭키 칠만 구천 원까지.
순방 축하드립니다 장인.
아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이러면 바람지 초 럭키 가이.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또 순방한 걸로. 예, 아이 감사합니다.